자, 반갑습니다. 구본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지수가 좀 올라오긴 올라왔지만 작년 거래소 1월 달에 이제 3000포인트에서 지금 2469포인트, 아직 갈 길이 한참 멀죠. 코스닥도 작년 1월 달에 1000포인트 넘었다가 지금 772포인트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렇게 지수는 아직 갈 길이 먼데 신고가를 돌파하는 종목들의 이유하고 또 뭐 재료, 또 그런 종목들의 뭐 테마라든가 그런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메디톡스입니다. 메디톡스가 11월 달부터 이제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상승 추세를 유지하다가 전일 이 고가의 종목이 상한가를 쳤습니다. 상한가를 친 이유는 아주 호재 공시가 나왔었죠. 어떤 공시가 나왔냐 하면, 자, 대웅제약하고 메디톡스하고 소송전이 이제 벌어지고 있었는데, 메디톡스가 대웅제약에 승소하면서 400억을 이제 대웅제약이 배상하라 이렇게 판결이 나오면서 보톡스 전쟁에서 승리하면서 메디톡스가 전일 상한가를 쳤습니다. 공시 나오고 매수했어도 바로 수익이 나왔었죠. 저는 이제 분봉상으로 보시면은 공시가 나왔을 때가 이때였거든요. 이때 2시 8분에 공시 나오고 출렁출렁 하다가 1시간 만에 상한가를 쳤습니다. 그래서 공시를 항상 잘 주시를 하셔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종목은 자, 율촌화학입니다. 자, 율촌화학이 이제 기존에는 화학회사로 농심그룹에서 농심라면 봉지라든가 이런 케이스를 제작을 하다가 최근에 호재 공시가 나왔었죠. 요때 이제 대량 거래 터지면서 조정이 나왔을 때 이제 2차전지 배터리 소재로 대량 공급을 하면서 회사가 이제 탈바꿈을 하게 되죠. 그리고 최근에 수급도 보시면은 상당히 연기금 수급이 매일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루에 2만 주, 3만 주씩 매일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도 신고가를 치면서 최저가가 17,000원이었는데 지금 49,850, 5만원까지 신고가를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기존 사업에서 돈을 잘 벌고 있으면서 신성장 동력으로 새롭게 탈바꿈하는 회사들을 잘 봐야 되는 이유가 이제 율촌화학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CNC 인터내셔널. 이 회사는 이제 색조 화장품을 이제 판매하는 회사인데 최근 중국의 이제 코로나 reopening이 시작이 되면서 화장품 업체들이 11월 말부터 상승 나오면서 지금 신고가를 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화장품 섹터가 상당히 분위기가 좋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다음 종목은 자, 한국 수출포장이란 회사인데, 이건 이제 중소형 회사인데, 이 회사도 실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PER이 한 7배 유지되고 있는데, 지금 7월 달에 저점을 치고 지금 7월 달에 저점이 한 2만원대였는데 33,000원대까지 신고가를 치고 있고요. 다음 종목은 선광이란 종목인데, 이 회사는 이제 화물 운송업하고 또 그런 이제 물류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는 거의 뭐 추세가 흐트러지지 않고 작년 1월 달에 뭐 5만 5천 원대에서 지금 14만 6천 원대까지 신고가를 나오고 있는데, 이 회사는 지금 뭐 수급이 기관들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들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수급적으로 굉장히 우호적인 상황으로 신고가를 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영원무역홀딩스. 이것도 이제 의류 수출하는 회사의 이제 지주회사인데, 이 회사도 상당히 실적이 좋습니다. 실적이 얼마나 좋냐면 지금 PER이 2.3배입니다. 이렇게 신고가를 치고 있는데도 현재 주가상으로도 PER이 2.3, 그동안 굉장히 저평가를 받고 있었던 의류 회사인 거죠. 자, 지금 reopening 되면서 또 의류도 잘 팔리고 있고요. 다음 종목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주이기도 하고 또 우주항공 수혜주이기도 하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수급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외국인들이 계속 사고 있고 기관들도 수급되고 외국인들이 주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년에 이제 방산주 태조 이방원에서 이제 방산주 수혜주로 급등이 나왔다가 또 조정이 나왔다가 지금 신고가를 치고 있습니다. 이제 우주항공, 지금은 이제 우주항공 모멘텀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 종목은 덴티움. 이건 이제 임플란트 회사인데, 이 회사도 작년 11월 달에 저점 치고 지금 신고가를 가고 있는데, 이 회사도 지금 임플란트 수출이 잘 되고 있어가지고 실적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종목은 파크시스템즈. 자, 파크시스템즈도 최근에 한 9만원대 저점을 3중 바닥을 치다가 지금 신고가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지금 외국인들이 주포라고 보시면 됩니다. 외국인들이 하루도 안 빼놓고 계속 지금 사고 있습니다. 이 회사는 원자현미경을 판매하고 있는 회사인데, 지금 삼성전자나 이런 반도체를 만들 때 미세화 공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원자현미경으로 제품을 검사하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원자현미경 분야에서는 우리나라 넘버원이죠. 이런 회사가 지금 신고가를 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다음 종목은 D&T. 이 회사는 이제 LG 엔솔의 이제 배터리 장비를 납품하는 회사인데, 이 회사는 작년부터 올라오기 시작해요. 작년에 이제 4,000원에서 지금 12,000원까지 3배 정도 올라왔으니까 배터리 장비주들도 상당히 지금 추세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M&A의 이제 한가운데 자리하게 된 SM이 지금 하이브에서 이수만 회장의 지분을 14.5% 인수하면서 새로운 지금 경영권 분쟁에 이제 휩싸이게 되면서 SM이 신고가를 치게 됐습니다. SM이 작년도에도 주가가 그렇게 많이 안 빠졌어요. 한 6만 원대에서 8만 원대까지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최근에 이제 M&A 재료 때문에 최고가 11만 7천 원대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SM의 자회사 SM 라이프 디자인도 같이 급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신고가가 치는 종목 요새 카지노 관련주들이 신고가를 치고 있습니다. 파라다이스는 이제 중국인 관광객들이 들어오면 또 우리나라 카지노를 많이 이용하게 되면서 지금 신고가를 치고 있고요. 다음은 또 카지노입니다. GKL도 작년 11월부터 이렇게 신고가를 치고 있어갖고 상당히 이쪽 섹터로 수급이 좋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다음은 이제 코스모 신소재, 이제 배터리 소재, 요즘 배터리 업체들이 상당히 신고가가 많이 나오고 있죠. 코스모 신소재도 배터리 소재 업체로 수급 좋고요. 그 다음에 JYP도 보시면은 외국인 수급이 상당히 좋습니다. 외국인 수급이 하루도 안 빼놓고 지금 들어오고 있으면서 지금 신고가를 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자, 에코프로도 최근에 외국인들의 공매도 숏커버가 들어오면서 11만원대에서 19만 9천원 거의 뭐 단기간에 더블 수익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케미칼도 전일 신고가를 치고 외국인들의 공매도가 나오면서 조정이 나왔고요. 다음은 이제 이글루는 이제 보안 소프트웨어 업체인데 최근에 인공지능 개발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전일 신고가를 쳤고요. 다음은 케어젠은 이제 최근에 디글루 지스테롤이란 이제 당뇨병 전 단계의 혈당을 이제 조절할 수 있는 건기식을 출시하면서 작년도에 이제 이때 3월 달에 이제 FDA 승인을 받으면서 5만 원대에서 지금 19만 9,900원까지 거의 1년 동안에 한 4배 정도 올라온 아주 급등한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고, 또 배터리 소재, 나노신 소재도 전일 신고가를 달성했고요. 또 유니온 커뮤니티, 이건 이제 인공지능 테마주에 엮이면서 상한가를 신고가를 쳤고요. 또 이니텍, 이것도 이제 보안 소프트웨어 업체인데 최근에 신고가를 쳤고요. 다음은 이제 우주항공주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도 전일 19,100원까지 신고가를 쳤습니다. 그리고 AP위성도 전일 급등하면서 신고가를 쳤고요. 그 다음에 코맥스란 종목은 이제 CCTV 관련주로 엮이면서 전일 신고가를 쳤습니다. 이렇게 신고가 종목들을 소개시켜드렸고, 이런 종목들의 이제 섹터와 재료와 이유를 알고 또 관련 종목들 잘 분석하셔가지고 좋은 성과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